안개비 조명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56번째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흐트러진 내 몸을 감싸고
이 아침 첫 번째 선택한 곳은 바로 현진영 흐린 기억 속의 그대입니다.
술에 비틀거리는 나의 모습 이제는 싫어.
오늘 아침도 즐겁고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Check it out!
뽀얀 담배 연기 화려한 차림 속에 거울로 비춰오는 초라한 나의 모습 변화된 생활 속에
히리 나만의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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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혀져 가고 헤이 연인 열기 속에 흔들리는 촛불마저
그대 나를 처량하게 만드는 것만 같아 견딜 수 없어. Yeah.
싸늘한 밤거리를 걷다가 무거워진 내 발걸음 흐린 기억 속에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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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Let's go!
돌아서버린 너였기에 멀어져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Yeah. 자, 랩 들어갑니다. 흘러가는 시간 Let's go!
흘러가는 시간 나의 모습 찾을 수가
속에 속에 없어 없어 흐트러진 나의 마음 부지선 공간에서 슬픔에 찬 나의 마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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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고 싶어. 내 곁에 있어줄 수 없나. 왜 내 마음 모두 남겨버린 채
내 곁에서 멀리 떠나가버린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 떠올리고 있네. 하루 지나고 지나도 왜 너를 잊을 수가 없는가.
내 곁에서 멀리 떠나가버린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 떠올리고 있네. 야, 오늘 아침 빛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들으면서 재민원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싸늘한 밤거리를 걷다가 무거워진 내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돌아서버린 너였기에 멀어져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접어들고 싶어.
가자!
시간 속에 나의 모습 찾을 수가 없어.
속에 없어!
흐트러진 나의 마음 무질서한 공간에서
슬픔에 찬 나의 마음 이제 잊고 싶어. 쩌쩌쩌쩌 예예예. 후, 와우, 흐린 기억 속의 그대. 진짜 신나는 노래네요. 좋았어. 오늘 이 느낌 그대로 여러분들의 좀 자극적이고 임팩트 있고 에너지 좀 충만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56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 9가지 질문에 대한 답들을 다 내리셨나 모르겠네요. 뭐 예를 들어서 무엇을 팔 것이냐, 뭐 내 제안이나 제품 어떤 것들을 뭐 문제를 해결해 주느냐, 당신의 고객은 뭐 목표 고객은 누구이냐, 이런 것들 다 설정해 보셨습니까? 뭐 인턴, 뭐 디자이너, 오너 뭐 상관없습니다. 매장이 됐건 상품이 됐건 내 기술이 됐건 다 해당 사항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아 진짜 인생 진짜 언제까지 그렇게 구차하게 변명, 시간이 없었고 어찌고 저찌고 바쁘고, 아 저도 겁나게 바빠요. 예. 그래도 쪼개면 쪼갤수록 나오는 게 바로 시간입니다. 제발 여러분 내게 그런 핑계 좀 대지 마십시오.
이해할 수 없는 그의
아 진짜 이해할 수 없는 그 얘기들이야. 에?
난 핑계를 대고 있어.
김건모가 부릅니다. 핑계. 아 오늘은 진짜 핑계 대지 마는 하루 됩시다. 또 미용계의 김건모 김재민 아니겠습니까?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네가 지금 나라면 넌 웃을 수 있니? 혼자 남는 법을 내게 가르쳐준다면 농담처럼 진담인 듯 건넨 그 한마디, 안개꽃 한 다발 속에 숨겨둔 편지에 안녕이란 두 글자만 깊게 새겨있어. 이렇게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랐어.
준비도 없는 내게 슬픈 사랑을 가르쳐준다면 난 핑계를 대고 있어.
내게 그럴 핑계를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네가 지금 나라면 넌 웃을 수 있니? 혼자 남는 법을 내게 가르쳐준다면 농담처럼 진담인 듯 건넨 그 한마디, 안개꽃 한 다발 속에 숨겨둔 편지에 안녕이란 두 글자만 깊게 새겨있어. 이렇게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랐어. 아무런 핑계도 없는 내게 슬픈 사랑을 가르쳐준다면 너 핑계를 대고 있어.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랐어. 아무런 준비도 없는 내게 슬픈 사랑을 가르쳐준다면 난 핑계를 대고 있어. Yeah. Yeah.
자, 김건모의 핑계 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핑계 안 대실 거죠? 네. <laughs> 이제 앞으로 그 핑계 없는 무덤, 공동묘지 가면은 엄청 시끄럽대잖아요. 다 그냥 죽은 이후 핑계 다 있다고. 핑계 없는 무덤 없는 것처럼 여러분 이 변명을 하기 시작하면요 끝이 없어요. 그 사회생활 하는데 가장 이 변명 핑계 대는 게 제일 좀 죄송한 얘기지만 제일 구차해, 제일 추해. 아유, 잘못했으면 잘못한 거지 뭐 그렇게 말들은 많은지. 자, 내일은 능력제와 월급제에 관해서 누가 얘기를 좀 해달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일이 토요일인데 토요일 아침은 원래 활기찬 음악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능력제와 월급제에 관련돼서 김재민 원장의 개인적인 견해라고 할까요? 네, 저도 뭐 지금 필드 위에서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으니까 내일은 그 입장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간단한 여러가지 뭐 좋은 얘기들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미래는 내일이 아닌 오늘 시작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바로 지금 눈 뜨고 계신 이 순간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행동, 내 마음 하나하나 잘 세워서 개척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성공은 도전하여 행동하는 자에게 찾아오는 법이다. 좋은 말입니다. 성공은 도전하여 행동하는 자에게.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시면 도전하시고 바로 행동하십시오. 왜? 그런 자들에게 이 성공이라는 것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를 두려워하는 겁쟁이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무언가 일어날 걸 뻔히 알고 나서 일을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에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벌써 결과를 예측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겁쟁이들은 성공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게끔 만들어가고 있는 행동 자체가 벌써 당신을 크게 만들고 있다라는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것은요, 그 어느 것도 견주어낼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행동은 절망의 해독제입니다. 여러분, 나태하고 절망하고 OTL 좌절하고 있는 사이에, 그렇게 생각하고 가만히 있는 그 사이에 행동 하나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이 그 안에서 헤어날 수 있는, 그 바이러스에서 이겨낼 수 있는 충분한 해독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고객 앞에서 지녀야 될 마음가짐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과시가 아닌 봉사를 하기 위해 당신은 미용을 선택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동이 아닌 정보를 주기 위해 당신은 미용을 선택한 것입니다. 훌륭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훌륭한 일을 하기 위해 당신은 미용을 선택한 것입니다. 명예를 얻기보다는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 미용을 선택한 당신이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저의 어릴 적 꿈이었습니다. 터보가 부릅니다. 나 어릴 적 꿈 들으면서 재민원장의 함께헤어 56번째 금요일 이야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활기차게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Let's go! 후! 가마! 접어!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예헤이! 라이브!
키워왔던 스승했던 내 꿈은 우리 아빠 좋아하던 꿈이 나와 같은 친구 있었지만 난 좋아.
대통령.
꿈이 대통령이 게 나의 꿈을 위해 공부 많이 많이 했지. 대통령 사진까지 걸어놨지. 그런 내가 너를 처음 본 순간 내 꿈은
와, 바뀌었어.
처음 너를 보는 순간 나를 알게 됐지. 내가 찾던 꿈이라는 걸.
Jump around, jump around now.
접어 접어.
Get down.
처음 널 본 그 느낌이 나의 모든 것을 바꾸기에 충분했었지. 이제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꿈만 간직하고 싶어.
너를 위해서만 몰두하며 살아가고 싶어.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이룰 거야.
예예예. 하!
정말 이제 나는 포기했어. 내가 대통령이 되리 했던 그 꿈은 온 국민을 책임지는 것보단
한 여자를 책임지는 그런 일을 싶어. 그런 생각하지 마.
이런 나를 싱겁다고 이 여자는 그만큼의 가치가 있어. 여자 대단하긴 대단한가 봐.
와, 꿈이 바뀌었으니까.
처음 너를 보는 순간 나를 알게 됐지. 내가 찾던 꿈이라는 걸.
Jump around, jump around now. Jump up, jump up and get down.
처음 널 본 그 느낌이 나의 모든 것을 바꾸기에 충분했었지.
헤이!
이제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꿈만 간직하고 싶어. 너를 위해서만 몰두하며 살아가고 싶어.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이룰 거야.